소스는 양심상 조금 넣겠습니다. 조금만, 조금만. 이런 거 조금, 이런 거에서 티끌 모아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.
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
누나스 앉아서 움직입니다. 현재 시각은 이제 바로 어, 운동 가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는 직장인들이 어떻게 하면 어, 식단을 잘 할 수 있을까, 일반식 먹으면서도 어, 회사 밥을 먹으면서도 식단할 수 있을까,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운동 영상은 간단하게 올리고요. 어, 식단 위주로 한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봉봉 몸 상태고요. 노펌핑 몸 상태입니다. 어, 이 정도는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말에 많이 먹어서 어, 많이 살이 많이 꼈었는데 어, 좀 식단하니까, 평일에 또 식단하니까 조금 다시 지방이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는 제가 먹는 식단대로 하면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이제 새벽 운동 갈 준비 다 했고요. 저는 항상 새벽 운동을 하고 있고요. 출근하기 전에 새벽 운동을 해야 이제 하루가 뭔가 이제 저녁에 만약에 내가 운동을 못하게 되더라도 새벽 운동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음이 편하네요. 새벽 운동하는 게. 직장인들은, 직장인들은 항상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새벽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조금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거고요. 내가 정 배고플 때는 떡이나 빵 종류 뭐 이렇게 한 입씩 이렇게 먹고 갑니다. 이 부스터 제품이 있고요. 마카올로지라는 제품이 있어요. 요거는 그냥 피로 회복해주는 그런 제품인데 먹고 괜찮아서 계속 먹고 있어요. 넣고 부스터를 한 스쿱 흔들어서 먹고 바로 그냥 운동 출발합니다. 아, 그럼 새벽이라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일단 운동 먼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You're always stuck in my head, you know I can't forget it. I try to move on, but you're the one that I dream about. I sit alone in my room, drawing up pictures of blue skies. We've been apart for so long, I'm always replaying all the pictures and memories stacked up in my head. I wish I could let you go, I wish I could just forget you. I can Never shake you off.
어, 자, 냉장고가 숙소 냉장고인데 다 제 닭가슴살 제품입니다. 이거는 닭가슴살 볶음밥인데, 음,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. 뭐 단호박밥도 있고, 곤드레 소고기밥 맛도 있고, 불닭 맛도 있고. 이거 진짜 혼자 사는 분하고 진짜 간편하게 드시는 분들에게 진짜 최고입니다. 이거 정말 좋아요. 저는 이거를, 어, 반씩 먹어요. 반씩. 그러니까 반 나눠서 아침 식사 먹고 퇴근해서 와서 반. 그리고 요거는, 이건 닭가슴살 만두인데 이런 건 야식에 배고플 때, 배고플 때 돌려 먹습니다. 그럼 일단 볶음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맛? 자, 반 정도, 반 정도 이렇게 담아줍니다. 전 이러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돼요. 자, 저는 이 분 돌려요. 이 분. 이 분. 어, 지금 운동 끝나고 지금 출근 준비 다 했거든요. 이제 아침 식사하고 출근할 건데 간단해요. 자, 미트리 김치볶음밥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죠? 제가 먹고 진짜 추천해드리는 거예요. 정말 간편하고 제가 지금 혼자 숙소 생활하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이거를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고 항상 유지어터는 반씩 나눠 먹어야 됩니다. 저는 요거 반 먹고요. 그 다음에 요거 프로틴이에요. 아이솔레이트랑 크레아틴 두 개 섞어서 운동 후에 이거 먹으면서 밥까지 먹고, 먹고 나서 영양제, 영양제 먹어요. 그러니까 영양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마이프로틴에서 많이 보내줘서 많이 먹고 있긴 한데 이 멀티비타민이랑 이 오메가쓰리 정도만 어, 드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이 두 가지만 먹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해서 아침 식사 할 거고요. 미트리란 곳은 이 마이닥 제품을 엄청 싸게 팔아요. 네이버 최저가보다 싸게 팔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제가 했는데 저희 밑에 링크 보시면 링크 있거든요. 그거 누르시면 정회원 가입 되니까 필요하신 분은 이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정말 강추합니다. 아침엔 시간이 빨리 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먹고 가야 됩니다. 프로틴 먹고 이거까지 먹으니까 배불러요. 다 먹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회사에서는 점심 일반식을 먹을 거거든요. 일반식 먹을 건데 지금 이렇게 먹고, 어, 열두 시까지 버티기가 배고파요. 배고프기 때문에 저는 닭가슴살 제품을 가져갑니다. 이 수비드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그릴 소세지라고 새로 나온 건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. 그거 다 떨어져서 지금 이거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영양 성분은 좋아서 먹고 있습니다. 그걸 두 개 챙겨가요. 두 개 챙겨가서 그냥 이런 데 챙겨갑니다. 하나는 출근해서 점심시간 전에 배고플 때 한 열 시 반쯤 하나 섭취합니다. 배고플 때. 또 하나는 열두 시 점심 먹고 나서 퇴근하기 전에 그 사이에 배고플 때 또 하나를 먹어요. 그러면 단백질도 채워지고 허기도 지기 때문에 그렇게 챙겨갑니다. 두 개를 챙겨가고, 그리고 또 하나 챙겨가요.
자, 이게 뭐냐? 이거는 마이프로틴 프로틴 간식인데 프로틴 바예요. 요거는 또 언제 먹냐? 어, 배고프잖아요. 입이 또 달달한 거 먹고 싶고 할 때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고 회사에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한 입씩 먹어요. 한 입 먹고 닫아놓고 한 입 먹고 닫아놓고, 이게 다 먹어버리면 이것도 많이 먹으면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 먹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챙겨서 직장에 갑니다. 제가 오늘 점심에 뭐 나오고 또 얼마큼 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해 뵙겠습니다. 자, 퇴근하고 왔고요. 퇴근하고 간단하게 어, 닭가슴살 볶음밥, 김치볶음밥 먹을 거예요. 음, 먹고 음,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게 뭐냐면 입이 심심해서 많이 그렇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입이 심심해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누룽지, 누룽지를 많이 먹는 편이에요. 지금은 어, 저는 다이어트 기간이 아니고 단백질은 어느 정도 맞춰주고 그냥 탄수화물, 깨끗한 탄수화물 많이 넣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심심할 때 그냥 이렇게 씹어 먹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영상에서 지난번 영상에 봤듯이 스페셜 K, 스페셜 K는 지방이 엄청 작아요. 지-, 스페셜 K 드셔야 돼요. 스페셜 K랑 어, 프로틴 그래놀라, 이거 마이프로틴 거거든요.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, 음, 좀 출출하거나 너무 배고플 때 허기지면 우유에 타서 그냥 말아 먹습니다. 아, 오늘 점심시간에는 이렇게 나왔고요. 그냥 뭐 따로 막 안 먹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다 푸고, 그 대신 막 튀김이나 혹시라도 튀김이나 아니면 뭐 기름진 거 많이 나오면은 그런 거 살짝 피해 주시고요. 조금만 푸고 그냥 맛만 본다 생각하고 하나씩만 퍼주고, 고기, 육류, 육류 위주로 많이 깨끗하게 푸고, 밥 양은 항상 생각을 해요. 내가 이만큼 푼다 생각을 해요. 만약에 내가 체중 체크를 할 때, 체중 체크 같은 경우는 공복에 일어나서, 공복에 일어나서, 그 다음에 소변을 보고 나서, 그 다음 체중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체중이 내가 원하는 만큼 빠진다 그러시면 쭉 가셔도 돼요. 그럼 쭉 가셔도 되는데, 만약에 내가 체중이 정체되거나 체중이 좀 찐다 그러시면은 이 일반식 먹을 때 밥 양을 조금만 줄여보세요. 조금씩 조금씩 줄여보세요. 이 밥 양을. 다른 거는 그대로 가져가되, 어, 점심 식사를, 점심 회사 식사를 음, 밥 양만 조금 조절해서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이렇게만 하셔도 일반인 치고는, 어, 평범하게, 음, 몸매를 만들 수 있고요. 중요한 건 이거예요. 다이어트 할 때 항상 중요한 건 입이 심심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입이 심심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, 어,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대신 깨끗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. 너무 배고프게, 너무 힘들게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됩니다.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힘들게 하실 필요 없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입이 심심할 때, 음, 누룽지를 먹는다 했잖아요. 근데 혹시라도 좀 다이어트를 좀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대신 고구마, 고구마를 이제 입이 심심하거나 좀 허기질 때, 어, 중간중간에 하나씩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고구마로 드시는 게 더 좋고, 아니면 단호박으로 드시면 훨씬 더 좋고요. 단호박이 칼로리가 제일 낮고, 그 다음에 고구마, 그 다음에 현미밥 요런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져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럼 일단 저는 간단하게 먹고요. 이따 밤에 또 뭐 먹을 때 한번 영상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자기 전에 밤 늦게 야식 식단입니다. 어, 요즘에는 요거 먹고 있어요. 요, 저녁에 그냥 뭐 야채 섭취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요걸로 그냥 먹고 있습니다. 어, 요즘 그냥 흔들어서 먹을게요. 이렇게 흔들면 다 섞이니까. 소스는 양심상 조금 넣겠습니다. 조금만, 조금만. 음? 이런 거 조금, 이런 거에서 티끌 모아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. 조금만. 요즘, 요즘은 이게 제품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다이어트하기도 좀 편한 것 같아요. 음. 역시 소스 뿌리니까 맛있습니다. 저녁에 이제 샐러드를 안 먹을 때는, 어, 보통 이제 생닭가슴살, 생닭가슴살이나 아니면은 계란 후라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허기 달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